네, 이번에는 제가 수술 후 2달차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이랑 지방흡입에 대한 솔직한 후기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수술을 한 지 이제 70일차가 되었는데요. 제가 아무래도 요즘 좀 살이 많이 찌다 보니까 제 지방으로 이제 이식을 했기 때문에 가슴에도 같이 살이 많이 붙어서 이전보다 더 많이 커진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제가 대용량으로 지방흡입 수술을 한 지 이제 70일차가 되어서 한번 트레이닝복을 입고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흡입한 부위가 복부, 대용량, 팔뚝, 대용량, 허벅지는 그냥 일반 지방흡입 수술한 지 이제 70일차가 된 모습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80일차, 이제 3달이 거의 다 되어가는데요. 제가 보형물로 수술하지 않고 제 지방으로 이제 이식 수술을 한 거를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촉감이 진짜 그냥 제 가슴처럼 말랑말랑하고 너무 좋고, 수술 전에 컵이 떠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컵이 뜨는 그런 건 전혀 없고, 일단 무엇보다 너무 자연스럽고 볼륨이 전체적으로 많이 채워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보자마자 가슴 수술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, 가슴 수술 안 했다고 살이 쪄서 가슴이 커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살은 오히려 더 날씬해진 것 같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속으로 보형물 수술을 하지 않고 복부나 이제 팔 이런 데서 지방을 흡입을 해서 이제 제 가슴에 이식하기를 잘했다고 또 한 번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. 보시면 이제 팔이랑 복부가 제 수술 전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얇아져서 예전에는 살 때문에 위축이 많이 돼 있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당당하게 이제 옷을 예쁘게 입고 다니게 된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수술을 한 지 95일차가 되었는데요. 솔직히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가슴이 많이 커져서 그냥 일반 지방이식으로 했다면 이렇게까지 효과가 크게 나오진 않았을 것 같아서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수술을 하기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지 않고 미다스 의원에서 수술을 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지방이식으로 수술을 했기 때문에 가슴은 생착이 되게 중요한데 수술이 끝나고 그냥 끝이 아니고 생착 잘 되라고 그런 케어도 해주시고 이제 딱딱해지는 현상, 그 바이오 본드라고 하는데 그런 거 이제 방지하게끔 이제 마사지라든지 이런 케어를 정말 잘 해주셔서 미다스 의원에서 수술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수술 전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제일 고민이었고 이제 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였던 컵이 뜨는 부분 그런 거 전혀 없고, 그리고 뭐 딱히 이렇게 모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골이 이렇게 딱 생기고 볼륨이 전체적으로 많이 차서 수술 전후 영상만 보셔도 많은 차이를 느끼실 것 같은데 정말 많이 커졌어요. 제가 수술하기 전에 여기가 정말 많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는데 러브 핸들이라고 하죠. 이제 대용량으로 지방흡입을 해서 지금은 많이 라인이 정리가 잘 돼서, 그리고 팔뚝에 제가 살이 많이 붙는 체질이었어서 덩치가 되게 커 보였는데 팔뚝 때문에 지금은 많이 정리가 이렇게 딱 돼서 조금 여리여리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수술 후 70일차부터 수술 후 90일차까지 후기를 한번 솔직하게 영상으로 담아보았는데요. 저처럼 가슴 고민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수술 후 한 달 차, 수술 후 두 달 차 영상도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.